안녕하세요. 10시 정도 됐고 지금은 베이크하우스 에그타르트를 구매하려고 나왔습니다. 베이크하우스가 오전에 다 품절이 돼가지고 오픈런을 원래 해야 되는데 저희가 늦잠을 자버려가지고 <laughs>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도전해보고 오늘 실패하면 내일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베이크하우스에 갔는데 지금은 품절이고 12시에 다시 나오니까 그때 다시 오라고 하네요. 일단 지금은 청킹 맨션에 있는 란퐁유엔에 가서 토스트랑 밀크티를 한잔하고 그 다음에 제니쿠키 픽업을 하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저희는 청킹 맨션에 들어왔고 란퐁유엔을 찾아가는 중이에요. 제 기억 속에서는 제일 안쪽에서 오른쪽쯤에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 니 제일 많이 죄송해요. 오호호호.
과연 제 기억이 맞을지. 헐. 찾았어요, 여러분. 제 기억이 맞았던 것 같아요.
맞네.
저는 지금 혼자 란퐁유엔에 들어왔고 오빠는 화장실에 갔습니다. 안경은 열었습니다. 완전 홍콩 분위기예요. 장난 아니에요. 저는 카야 프렌치 토스트 시켰고 여기 scallion, 나왔다. Scallion chicken fillet with noodles 이거 시켰고 그다음에 밀크티 한 잔 시켰습니다. 벌써 메뉴 두 가지는 나왔어요. 여기에 chicken fillet with noodles고 이게 밀크티입니다. 이게 카야 토스트입니다. 요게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게 제 최애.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토스트 맛있어? 주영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거 하나 뿌려 먹어봐. 이거 먹어봐.
<laughs>
이거 맛있어.
어, 맛있네.
맛있지? 단짠단짠이야, 장난 아니야.
오, 맛있는데? 토스트? 별거 없는데 맛있다. 맛있을 것 같은데?
되게 삼삼하니 맛있어.
맛있어? 상당히 맛있어? 아침 먹기 딱이야?
응. 너무 맛있다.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맛있어.
란퐁유엔은 막 진짜 와 진짜 저세상 맛이다 막 이런 게 아니라 간단하게 아침 해결하기 되게 좋은 그런 곳이고 가볍게 먹기 좋은 곳입니다. 삼삼하게 자극적이지 않게 계속 끌리는 그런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제니쿠키를 사러 갑니다.
짜란, 이렇게 있고
마카다미아 3번 사야 되겠네. 맞지?
저걸 꼭 사야 돼.
마카다미아노 샀습니다. 와, 대박. 진짜 정확하게.
오빠 이거 맞아? 근데 오늘은 패키징이 별로 안 예쁘다. 내일은 또 예쁠.
아, 그게 달라?
내일 달라.
아, 선물용으로 샀어요.
이만큼 샀어요.
샀어요. 대박. 바이바이. <laughs> 베이크하우스 샀어요, 저희. 대박, 성공. 오픈런 안 하고 성공. 맛있다. 다르다.
맛있다. 저희는 호텔에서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드디어 정상적인 모습. <laughs> 이번 여행은 사실 좀 편안하게 호텔에서 쉬면서 맛있는 것 먹고 막 촬영 열심히 안 하고 그런 여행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대충 다닌 거라고 변명을 한번 해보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입병이 여기가 진짜 심하게 왔어요. 여기 완전 지금 팅팅팅팅 부었거든요, 입술이. 그래서 말을 잘 못하고요. 매운 거 먹기 너무 힘들어요. 지금은 센트럴 그쪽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카우키 레스토랑이라는 카레국수집에 가서 카레국수를 먹을 거고요. 익청빌딩도 가고 그리고 에그타르트 또 먹고 그럴 겁니다. 여러분, 김준이가 여행의 감을 너무 잃었어요. 이제 장가이드의 인생 끝났어요. 지금 장가이드 끝!
2 and 1, 2 and 1.
진짜 열받아 죽겠네.
헷갈리네.
완전 지금 왔던 길 다시 다 되돌아가야 돼요, 여러분.
중국어 어렵네.
왜? 아니, 누가 봐도 추엔완이랑 투엔마랑은 완전 다른 거지, 오빠.
<laughs> 둘 다 빨간색이었어.
이제 장가이드라고 부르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이제 황가이드라고 불러주세요. 저곳이 아니라는 것도 제가 발견했거든요. 열심히 되돌아가 볼게요. 여기입니다, 여기. 추엔완. 아, 진짜. 면목이 없으시죠? 똑바로 합시다. 여러분. 저 방금 또 저거 타자 해서 저거 탈 뻔했는데 저거 타면 반대로 가는 거거든요. 이러실 거예요? 예? 저기로 가는 거 맞아?
어.
완전히 신뢰를 잃었는데. 아, 맞네. 케네디타운. 오케이. <laughs> 신났네. 맞춰가지고. 아주 우여곡절 끝에 도착을 했고요. 몇 번이나 다른 거를 잘못할 뻔했지만 정신 똑띠 차리고 왔습니다.
오호호.
보시면 여기 이제 도가니 있고요. 그리고 고기. 와, 고기가 실해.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일반. 와, 근데 맛있겠다. 야들야들할 것 같아, 고기가. 먹어볼까? 국물 이게 연해서.
맛있는데? 약간 고수향이 나는데 어떡하지?
이 정도 괜찮아. 약간 갈비탕 같다.
먹어봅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너가 좋아할 맛.
진짜? 카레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완전 좋아할 만한?
당연하지. 맛있지?
맛있다. 이 도가니도 이거 대박이야. 이 도가니가 봐봐요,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니잖아요? 와,
여기 원래 줄 엄청 서. 근데 우리 럭키야, 완전.
와, 진짜 맛있는데? 아니, 도가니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진짜 잘 익어.
아, 진짜?
이거 먹어봐. 작은 거.
근데 진짜 맛있네.
시원해, 밋밋하지? 쇠고기 국수는 맑은 갈비탕의 국수 느낌이고, 카레 국수는 정말 카레에 그 도가니 그리고 고기가 엄청 야들야들해요. 그래서 바로 그냥 넣자마자 녹아 없어질 만큼 맛있으니까 여기는 다시 한번 또 와보고 싶을 것 같아요. 구글 평점이 좀 낮아서 좀 여기 가지 말까 이렇게 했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좀 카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꼭 카레 국수는 꼭 드시고, 여기는 또 only cash, 카드가 안 되니까 캐시를 뽑아 오셔야 돼요. 추천!
진짜 여기 인정. 여기는 근데 카레국수 인정. 14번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14번 완전 인정.
4번이랑 14번이 인기 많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카레 좋아하는 사람이 오시면 정말 14번은 꼭 먹어야 돼.
맞아, 맞아. 빙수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빙수, 빙수. 너무 더워요. 홍콩은 30도입니다, 여러분. 완전 습해요, 진짜. 오르막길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몇 번째인지 몰라요. 다리 알 생길 것 같아요. 운동 제대로 하네, 오늘. 여기에요. 샤리샤리. 여기 스캔을 하면 메뉴가 나옵니다. 구아바 코코넛, 마차, 망고 코코넛, 바닐라, 마차 크림, 얼그레이, strawberry special. 나는 정했어.
뭐요?
이거.
헐, 나도 좋아.
아니면 마차 이런 거 먹을까?
이거 먹어보자.
그래.
우와. 어때? 여기 안에 뭐가 있어? 맛있다. 보이시나? 어우, 시원해.
가슴이 뻥 뚫리는 거예요.
안녕.
버스를 탑니다. 저희는 2층 버스에 탔습니다. 지금은 2층 버스 2층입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익청빌딩 갔다가 베이커바이루버즈라는 또 베이크하우스만큼 맛있는 에그타르트가 있다고 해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어.
와,
장난 아니다.
짜란! 익청빌딩에 왔습니다. 대박, 너무 신기해요. 완전 따닥따닥 붙어있는 집들인데 왕 많아요, 집이. 대박이야. 지금 저희 바로 시티플라자에서 내렸고요. 에그타르트 두 번째 맛집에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팔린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여기는 근데 늦게 와도 있다고 했는데.
나 저기 저 앞에 있다, 저기 있다, 앞에.
받았습니다. 베이커바이루버즈. 뚜루.
Thank you. 그 몰 안에 있는 그 에그타르트 집인데 여기가 또 맛있다고 해서 한번 저희가 이렇게 찍어봤어요. 페스츄리 같은 느낌이 더 나는데 뭐
윤기가 잘잘 흐르는데? 진지한 거 봐.
그 페스츄리의 식감 여기가 훨씬 좋아. 이 빵 자체. 그리고 이 계란은 계란의 맛은 베이크하우스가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진짜?
근데 진짜 이 빵의 이 식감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긴 해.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바삭함 미쳤다.
계란 그건 잘 모르겠어. 여기가 거기랑 거기랑 뭐 또이또이?
근데 나는 이 안에 것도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좀 더 달콤해. 여기가 더 맛있네.
바삭한 게 여기가 훨씬 좋아. 지영이도 여기 같지?
여기가 제일 맛있긴 해.
됩니다. 저희는 호텔에서 1시간 정도 쉬다가 나왔고,
호텔에서 맨날 한 시간씩 쉬네?
네, 쉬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은 나와서 패킹 가든이라는 북경오리 베이징 덕 맛집에 갑니다. 근데 거기 또 마파두부가 맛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맨날 면 요리만 먹다가 이제 밥이라는 걸 한번 먹어보려고.
안 먹고 싶어요.
볶음밥에 마파두부에 베이징 덕은 살짝 반찬 느낌으로 가보시죠. 맛있겠다, 마파두부. 맛있다. 내가 봤을 때 영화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껍질이. 껍질만 한번 먹어보자 우리. 짠. 이 껍질이 맛있을 것 같아. 윤기 봐. 와. 와. 새우랑 먹으니까 더 미쳤어. 와. 미쳤습니다. 우리는 벌써 다 먹어서 가져가셨고요. 뭐 이거 무슨 설거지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저희는 맛있게 먹었다는 거.
아, 근데 마파두부 진짜 맛있어.
마파두부도 진짜 맛있고, 아까 초반에 잘못한 게 대파를 빼먹어서 꼭 대파를 꼭 넣어서 드셔야 된다는 거.
맞아요.
오이 밑에 숨겨져 있었어.
대파를 넣어야 그 느끼함이 싹 잡히고 대파 향이 싹 매콤함이 싹 올라오면서 더 훨씬 맛있는데 그거를 처음에 못했어.
그치.
그래서 아쉽지만 너무 맛있었습니다. 밖에가 31도여서 여기가 완전
그치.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여기 원래 진짜 되게 하버뷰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밖에 나가서 보는 걸로.
이제 저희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러빙이들. 홍콩에서의 세 번째 날입니다. 저 또 몰골이 말이 아니지요? 오늘은 한국으로 떠나는 날이어가지고 짐도 싸야 되고 막 하다 보니까 화장을 할 시간이 없었지 뭐예요? 지금은 딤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원딤섬에 가고 있는데 오빠가 승무원 때도 갔었던 맛집이거든요. 미슐랭이니까 맛있을 거예요. 그지요? 네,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딤섬에 왔습니다.
1번, 38번, 11번, 27번, 29번, 45번 총 6개 시켰습니다. 항상 우리 먹는 야채. 네, 다 나왔고요. 요거는 야채 부추. 이건 지영이가 망고 푸딩인 줄 알고 시킨 이거. <laughs> 근데 이게 맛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이거 이게 퐁시퐁시 포딩포딩해요. 먹을게요. 망고 푸딩 이렇게 나와요. 오.
망고 코코넛 맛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래?
아.
맛있지? 좋아.
엄청 커요. 안 좋았다.
저희는 공항에 왔습니다. 왜 저래? <laughs> 홍콩에서의 마지막 식사는 맥도날드입니다. 근데 오빠 내 거 왜 이렇게 조그매? 이거 뭐야? 장난하는 거야?
봐봐, 그 시그니처로 시켰잖아 내가.
저희는 이제 비행기 탑니다.
비행기 타러 갈게요. 안녕.
홍콩 여행 끝. 안녕.